자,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일주일 만에 배터리가 방전이 3번이나 됐습니다. 배터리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한번 배터리 재생기라는 걸 가지고 한번 재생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상태가 그리 좋진 않습니다. 자, 배터리 분리하는 방법은 요 밑에 브라켓 있죠? 요거 푸시고요. 마이너스 푸시고 플러스 푸시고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브라켓을 푸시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 푸시고, 플러스 단자 푸실 때 저 쇠로 된 공구 같은 게 마이너스 단자에 닿거나 혹은 차체에 닿지 않게 그렇게 좀 그것만 주의하시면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없습니다. 얘는 저번 영상에서 기적적으로 한번 딱 심폐소생술을 한번 살렸던 애죠. 상태가 그리 좋진 않아요. 이건 와이어 브러쉬입니다. 칫솔 같지만 이걸로 이를 닦으면 큰일 나죠. 그렇습니다. 이 작업은 굳이 안 하셔도 되는 작업이고요. 배터리 오래되다 보니까 요 접점 부위가 좀 안 좋지 않을까 해서 하는 그런 작업이에요. 자, 배터리 상태를 일단 한번 볼게요. 지금 배터리 교체라고 뜨죠. 340cca. 얘가 660짜리인데 340밖에 없는 거예요. 지금 사망 직전의 배터리입니다. 얘를 한번 살릴 수 있는지, 살릴 수 있는 기계가 있다고 하니까 그걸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배터리에 대한 정보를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. 요 SOH라고 되어 있는 거는 배터리의 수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한 30% 정도, 지금 26% 남았죠. 그럼 거의 사망했다고 보셔야 되고요. 그리고 SOC는 배터리 충전 상태, 그리고 R은 배터리 내부의 저항값입니다. 저항값은 보통 3에서 6 사이가 정상이고요. 이렇게 너무 올라가면 상태 안 좋은 겁니다. 그리고 CCA, 요게 가장 중요한데, 결정적으로 요게 낮으면 우리가 흔히 추울 때 시동이 안 걸립니다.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라고 볼 수 있죠. 배터리를 재생할 수 있는 이런 기기가 있다고 해요. 알리에서 구매했습니다. 12V intelligent charger, 똑똑한 <laughs> 충전기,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거죠. Pulse to repair. 과연 뭐가 펄스로 리페어를 한다고 하는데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자, 설명서를 대충 한번 보니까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여기 리페어 버튼을 누르면, 요 리페어 버튼 누르면 작동을 하고, 바이크용 배터리 5시간, 그 다음에 차량 배터리 8시간, 그리고 펄스 되면서 리페어를 하면서 충전까지 같이도 되고 뭐 그러네요. 별 특별히 뭐 사용법은 없는 것 같아요. 뭐 대충 써도 크게 문제 없다. 그래요. 자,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. 버튼이 하나밖에 없어요. 리페어. 뭐 쓰는 방법 일단 설명서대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을 하면 이 창에서 배터리 상태를 표시해 줍니다. 배터리 온도와 배터리 voltage를 표시해 주고요. 그래서 전원 코드가 있습니다. 전원 코드 꽂으면 얘가 충전을 시작합니다. 이렇게 충전을 시작하고요. 우리가 필요한 건 충전이 아니라 리페어니까 여기 리페어 버튼 누르면 PUL, 저게 뭐 펄스를 뜻하겠죠. PUL이라고 뜨면서 PUL 뜨면서 뭔가 또 다른 모양으로 바뀌었어요. 요렇게 쭉 한번 놔둬 볼게요. 과연 고쳐지는지 재생이 되는지 봅시다. 이 작업할 때는 배터리 재생하면서 몸에 안 좋은 가스가 나온다고 해요. 그래서 뭐 실내에서 하실 분은 환기를 꼭 자주 시켜주시고요. 가급적이면 실외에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렇게 배터리를 탈거해서 집에 가져가서 하실 분들은 뭐 베란다나 뭐 이런 데 있죠. 뭐 그런 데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2021년 1월 6일 4시 25분입니다. 이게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린다고 하네요. 한번 어느 정도 걸리는지 봅시다. 자, 지금 이제서야 풀이라고 뜹니다. 완충되었다, 뭐 그런 의미겠죠. 정확하게 이틀하고 2시간 더 50시간 걸렸습니다. 50시간. 이 코드를 한번 뽑고요. 이 수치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게요. 340에 SOH 26, SOC 98. 한번 봅시다. 어떻게 변했는지. 테스터기는 처음에 했던 그 테스트 그대로 썼고요. 테스트 일반 배터리 CCA는 660짜리. 자, 결과 보시면, 결과를 보고 좀 놀랬는데 SOH가 27, SOC가 98, 거의 변화 없어요. 1 정도 차이 나고 R 값도 거의 똑같고요. 저항도 똑같고, 우리가 가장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CCA 값도 5 정도 올랐습니다. 이게 과연 의미가 있나?
이게 나의 50시간을 투자해서 배터리를 뺐다가 올렸다가 할 의미가 있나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참고하십시오. 요거는 그냥 저렴하게 그냥 충전기 용도로만 쓰시고 뭐 배터리를 살린다 뭐 그런 의미는 제가 볼 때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요. 자, 배터리의 보온재는 일단 뭐 안하고 그냥 바로 연결을 할게요. 배터리를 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배터리 사는 가장 싼 방법은 다들 아시죠? 폐차장 가서 사는 게 제일 쌉니다. 그 다음에 인터넷으로 사시는 거. 겨울이니까 배터리 갖고 테스트를 한 개 더 해볼게요. 배터리 똑같은 배터리를 두 개를 사서 하나는 보온재로 감싸고 하나는 아무것도 감싸지 않고 그렇게 해서 한번 굉장히 추울 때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과연 보온재를 감싸는 게 조금 더 효과가 좋은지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